사실 누가 봐도 가솔린 디젤 구분도 못 하거든요.
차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죠. 지금 이거 얼마죠?
일억 사천칠백육십.
그렇게 비싸 이게?
비싸더라고요.
옵션 차이는 헤드업, 그리고 안에 디스플레이 일 점 사 인치 작은 거, 그리고 엔진 다른 거, 그럼 없는 거잖아. 그리고 또 뭐 차이 나는 게 있어요?
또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딱히 없다고? 가솔린 모델을 왜 사야 되는지 지금 전 모르겠거든요. 이 엄청난 유류비를 감당하고 차량 금액이 이천만 원 혹은 사천만 원까지 높은 이 가솔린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건가? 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아, 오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오, 저희 두 분은 얼굴을 좀 많이 뵀을 텐데요. 여기는 박준영 본부장, 네, 그리고 여기는 박지혁 본부장입니다. 예. 그때 인사 한번 드렸었나요?
네, 한번 잠깐 쇼츠에 조금씩.
아, 드렸었어요? 아, 쇼츠로?
네.
쇼츠는 좀 임팩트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을 텐데요. 디펜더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디펜더를 굉장히 많이 촬영을 했고 많이 다뤄봤고, 그만큼 저희가 정말 애착이 가는, 저희가 정말 잘 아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펜더 두 대를 준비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차량은 디젤입니다. 여기는 가솔린 모델이에요. 이 차는 그때 저희가 구출을 한번 했었죠. 네, 영상 한번 봐주세요. 구출을 해서 지금 잘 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오늘 디펜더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 가솔린을 살까 디젤을 살까, 이거 정말 고민이 많잖아요. 그래서 진짜 차주분들을 모시고 이 차를 왜 선택했는지, 그리고 지금 실제로 타고 다니면서 후회한 적은 없는지 후기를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면서 랜드로버 디펜더를 잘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펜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차종들도 이제 가솔린 디젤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거의 일맥상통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디펜더를 두 분이 샀잖아요. 우리는 그리고 영업사원이란 말이에요. 차를 또 굉장히 자주 바꾸기로 또 유명하고. 근데 얼마 안 됐잖아요, 차 산지.
예, 지엘이 타고 있었습니다.
지엘이를 탄 지 한 육 개월, 칠 개월 만에 지금 디펜더로 바꿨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엘이가 또 상급 모델이기도 해요. 네. 맞잖아요. 일반인들한테 물어보면 디펜더가 좋아, 지엘이 사오공이 좋아 라고 물어보면 지엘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벤츠니까.
일단 저도 지엘이 외관이나 이제 내장의 그 ambient light나 다 마음에 들었었는데, 일단 저는 주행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질적으로 저한테는 그렇게 편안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승용을 타다가 에스유브이를 넘어와서 처음으로 탄 차가 이제 지엘인데 생각보다는 편안하지 않다? 일억이 넘는 차임에도.
아, 지엘이가 불편했다.
네, 맞습니다.
디펜더도 그렇게 편한 차는 아닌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코너링을 돌거나 주행을 하게 됐을 때 느껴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저는 오히려 처음에는 지엘이보다는 이제 디펜더가 사이즈가 더 커서 어, 자칫 운전할 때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막상 실제로 타보니까 시야감 확보도 너무 잘 되고 생각보다 주행 질감도 너무 좋아서 저는 일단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지엘이를 판매하고 디펜더를 결정적으로 사게 된 이유 한두 가지만 좀 팩트 있게 이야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진실로
어, 진실로 디펜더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로는 와이프가 이 디자인을 너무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아, 역시 역시 예, 그건 이길 수가 없어요. 예.
일단 벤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이쁜 디자인임에도 일단 여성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고, 저희 와이프가 지금 E클래스를 타고 있는데 정말 벤츠를 좋아하는데도 이 디자인을 한번 보고는 무조건 디펜더로 가야 된다.
디자인 때문이 컸다.
네, 그 일 차적으로는 그게 가장 컸고요.
예.
그리고 일단 준엽 본부장이 저보다 먼저 디펜더를 운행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몇 번 같이 타보니까 실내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와이프가 좋아하는 차. 네, 끝입니다. 그러면 <laughs> 준혁 본부장은 이 디펜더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많은 차가 있었잖아요. 그 전에 또 팔 시리즈를 탔었고, 팔 시리즈 전에 또 그 이보크?
벨라로.
아, 벨라, 벨라. 벨라 전에 이보크. 랜드로버를 굉장히 사랑하는 친구예요. 근데 이 디펜더를 산 이유?
제가 원래 드림 카가 원래 지바겐이었거든요. 지바겐은 좀 너무 금액대가 너무 비싸고, 네, 조금 그래도 고민을 하긴 했었어요.
비싸고.
두 차종 중에. 음. 근데 예, 금액 차이가 거의 일억 이상이 나다 보니까 그렇죠. 아, 아직까지 거기까지 갈 정도는 아니다. 음. <laughs> 그래서 디펜더를 구매를 했는데 두 개 비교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기능부터 해서 뭐 승차감 뭐 그런 거 다 비교를 많이 했는데 디자인 빼고는 디펜더가 모든 게 다 우월했어요.
이것도 좀 중요합니다. 지바겐과 디펜더 중에 가격이 저렴해서 디펜더를 샀는데 실제로 지바겐과 디펜더의 가성비를 비교해보니 이 디펜더가 압도적이었다. 지바겐을 살 가치가 없다. 그래요. 뭐 지바겐은 뭐 제가 유심 있게 본 차량은 아니긴 한데 지바겐이 좀 가격이 비싸기는 하죠. 그래서 일단은 지바겐을 살려다가 가격 대비 디펜더가 좋아서 디펜더를 구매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합니다. 어, 일단 디펜더를 선택한 이유 다 들어봤고요. 그렇다면 이 가솔린, 디젤, 유종 선택을 왜 서로 다르게 했는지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왜 가솔린을 선택하셨죠?
아, 제가 이전에는 경유 차량들을 되게 많이 탔거든요. 가솔린으로 한 번 넘어가고 나니까 사소한 떨림이나 아니면은 이제 진동이나 아니면 소음 그런 부분에서 되게 예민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후부터는 제가 계속 가솔린만 타다 보니까 이제 경유차를 못 타겠어요.
경유차를 못하겠다.
네, 이제는.
기름값이 아무리 저렴하고 초반 토크가 좋고 막 그래도 디젤은 아니다.
아, 그거는 주유할 때마다 제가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장기간 운전할 때도 있을 거고 이제 그런 진동이나 그런 소음 부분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가솔린으로 선택했어요.
사실 이, 이 디펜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또 그 고급유를 먹잖아요. 그럼 기름값이 사실 경유와 고급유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단 말이죠. 이건 굉장히 고민될 부분이기는 해요. 그러면 반대로 디젤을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원래 디젤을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실제로 지엘이 사오공도 정숙해서 좀 선택을 했던 부분도 있고, 근데 실제로 이제 디젤을 처음 보게 됐을 때 생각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좀 불쾌한 디젤의 엔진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실내가 생각보다 좀 정숙한 편이고요. 그래서 준혁 본부장이 얘기하는 그 떨림이나 뭐 진동, 그리고 좀 불쾌한 소리들, 그런 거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 느끼지 못했다.
네.
근데 디펜더가 사실 육 기통 디젤 엔진 삼천 씨씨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진동 부분에 대해서 좀 떨림이 적고, 그리고 소음도 좀 조용한 편이기는 해요.
네, 정숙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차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죠. 지금 이거 얼마죠?
일억 사천칠백육십.
그렇게 비싸 이게?
비싸더라고요. 이게 피 사백입니다.
피 사백?
원래 피 삼백이랑 피 사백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솔린 중에서 최상위 모델이라는 거죠?
피 삼백은 이천 씨씨고요. 이건 삼천 씨씨고.
삼천 씨씨라서 좀 비싸다.
터보 엔진.
터보 엔진. <laughs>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터보 엔진이라 일억 사천칠백만 원 정도 한다라고 하는데, 프로모션 얼마 들어가죠 이거?
저는 할인을 좀 많이 받습니다.
얼마나 들어가요?
천만 원 근사치까지, 근사치까지.
천만 원 근사치. 천만 원 받았네요. <laughs> 천만 원 받았어, 내가 봤을 때. 어, 일단 뭐 지역본부장은 이게, 이게 얼마짜리죠?
일단 이 모델은 일일공 디 이오공 에스이 모델이고요. 일억 칠백육십만 원 차량입니다.
어, 그럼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사천만 원 차이인데? 엄청 큰 거잖아요. 그러면은 가솔린과 디젤의 차이가 같은 삼천 씨씨 엔진을 달고 있는데 사천만 원 차이가 난다라고 하면은, 즉 이 안에 들어가는 이제 옵션 차이도 상당히 클 거란 말이죠.
네, 조금 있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어떤 옵션들이 좀 다른지 본인이 알 거 아니에요.
예.
어필을 좀 해보세요. 어떤 옵션들이 더 들어가 있는지.
일단 이 차에는 없는, 이 차에는 헤드업이 있고요. <laughs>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헤드업. 헤드업. 헤드업 디스플레이 중요하죠.
<laughs> 예.
예.
그리고 실내 center fascia가 이제 크기가 다릅니다.
아, center fascia 그 디스플레이가 사이즈가 다르다.
예, 예, 예.
좀 더 큰가요?
예, 제 거는 십일 점 사 인치.
이건, 이건 몇 인치예요?
십 인치입니다.
십 인치, 일 점 사 인치 차이 나고.
지금 들어보니까 일 점 사 인치에 사천만 원이면은 이거 굉장한 손해네요, 이거.
그리고 또 뭐 차이 나는 게 있어요?
또 뭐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딱히 없다고? 뭐 외관적으로의 차이는 실제로 크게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비슷한 느낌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사천만 원 차이가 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가솔린을 선택한 준혁 본부장이 약간 후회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가격이 사천만 원 저렴하니까요. 좀 예민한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네.
이거 실제로 샀을 때 할인 얼마 받으셨어요?
아, 이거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
조심스럽다고요?
네.
아니죠. 저희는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얼마 받으셨어요?
한 팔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백. 아, 상대적으로 가솔린 모델보다 디젤 모델이 할인이 좀 적은 편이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이 두 사람이 받은 할인은 사실 뭐 영업사원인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최대치로 좀 많이 받았다. 그리고 그 시기에 할인을 좀 많이 받은 시기잖아요. 그럼 저희 이걸 보시고 갑자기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이 정도 할인해달라. 그럼 맞출 수 있는 금액인가요?
일단 어떻게든 맞춰보기는 할 예정입니다.
아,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가능하죠?
전 맞춥니다.
<laughs> 꼭 지키셔야 됩니다.
저도 맞춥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옵션 차이는 헤드업, 그리고 어, 안에 디스플레이 일 점 사 인치 작은 거, 뭐 그거는 뭐 미비한 거고, 그리고 엔진 다른 거 그럼 없는 거잖아. 없어요? 차이가 그렇게?
보통은 엔진이랑요, 그리고 실내 익스테리어 있잖아요. 그 정도 차이?
아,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아니라 소재 차이가 조금 나고.
네, 소재나 이제 천장 그런 거 차이랑요, 뭐 대표적으로 헤드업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 정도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 얘도 통풍이 있어요?
어, 통풍 무조건 있습니다.
아, 통풍도 있어요?
일억대의 가격에서 통풍이 빠진다라는 건 상상할 수 없죠.
그쵸. 예.
네.
그렇다면 진짜 이 디젤이 가성비로 봤을 때는 정말 최고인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맞다고요?
예. 저는 항상 디펜더 고객님들이 문의를 오잖아요. 저는 가솔린을 타고 있지만 가솔린을 구매하지 말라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아, 가솔린 구매하지 말라. 가솔린을 직접 타보니까 만족감이 있긴 하지만 가격 대비했을 때 너무 비싸다.
그렇죠.
이 디젤이 가성비가 좋다. 그러면 반대로 내가 이 차를 타는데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죠. 백 퍼센트 만족스러운 차는 없잖아요. 내 차라도 단순히 단점은 몇 가지 나옵니다. 그 단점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준혁 본부장 차도 같이 타봤고, 그리고 저는 이제 제 차를 운전을 해봤잖아요.
네.
근데 확실히 그 출력에서 오는 조금 더디는 느낌?
아, 악셀 반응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제가 일단 보통 운행을 하게 될 때 조금 치고 나가야 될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는데 조금 굼뜨게 움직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준혁 본부장 차를 탔을 때 물론 운전 스킬의 차이일 수도 있으나 좀 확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물론 차가 커서 조금 굼뜬 느낌이 있을 수 있으나 가솔린과의 차이는 좀 보여진다.
아, 그 악셀 반응이 가솔린이 조금 더 빠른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단점으로 느껴진다. 그 외적인 단점은 없나요? 그 이런 거 있잖아요. 디펜더만의 고질적인 뭐 잔고장이라든지, 디펜더를 샀더니 이런 부분이 좀 안 좋다. 예를 들어서 뭐 내려봤는데 어 이거 분명 일억짜리인데 남들이 봤을 때 칠, 팔천원 본다 라든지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비싼 차를 타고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비싼 차로 보여지지 않는다. 뭐 하차감이 안 좋다라든지 뭐 없어요?
어, 이거 하차감은 끝내줍니다.
하차감 끝내줘요? 남들이 봤을 때 우와 비싼 차 타고 다닌다 이런 느낌을 주나요?
네, 시선 집중입니다.
아, 진짜요? 그렇게 혼자 느끼는 건 아닐까 싶긴 한데.
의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laughs> 아, 그리고 단점, 단점도 있죠, 당연히.
어, 어떤 게 있나요?
일단은 전고가 높다 보니까 좀 내릴 때 좀 다리가 조금 아플 때도 있고요. 그리고 차가 크다 보니까 좀 좁은 골목이나 이런 데 다닐 때도 좀 불편함은 있고요.
아, 차가 크니까.
차가 높고 이제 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불편함이 제일 큰 것 같아요.
탑승할 때 불편하고, 네. 좁은 길 갈 때 불편하고, 주차할 때 불편하고, 뭐 이런 것들. 또 뭐 있나요?
아니, 저도 좀 비슷합니다. 일단 출장을 이제 서울 지역을 많이 나가면 지하 주차장 입구가 높이 제한이 있는 곳이 많거든요.
어, 근데 얘는 충분히 다 지나가지 않아요?
정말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는 곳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미세한 차이로 들어가게 돼서 이 루프 위에 추가적으로 장착이 가능한 것들이 있는데 그걸 장착하게 되면 걸립니다. 그러니까 정말 아슬아슬한 사이즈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아, 이거 진짜 걸리면 사고인데.
어, 서스 혹시 올라간 거 아니야? 이러고 매번 체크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스를 올리고 내릴 수 있으니까 네. 어, 그럴 수 있겠다.
왜냐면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서스가 정말 스무스하게 빨리 올라가요. 제가 인지를 잘 못하는 상황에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내려가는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 그때마다 제가 좀 긴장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 데 가게 될 때.
이거는 반대로 또 장점이기도 하고 뭐 단점으로 부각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거 말고 또 있나요?
트렁크 문이 너무 무겁습니다.
무겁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진 않잖아요. 그죠? 이 열리는 타입이다 보니까 냉장고잖아요. 뭐 이거는 뭐 장년들이 열기에는 뭐 충분할 것 같고. 그 실제로 가장 중요한 건 유류비 차이가 정말 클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죠? 지금 얘는 고급유를 또 먹잖아요. 그러면 이거 실제 연비, 그러니까 가득 넣었을 때 얼마? 그리고 어느 정도 탈 수 있는지.
어, 제가 알기로는 디젤이랑 가솔린이랑 그 연료통, 탱크 용량이 틀리거든요. 근데 여기에 한 구십오 리터 정도 들어가요.
어? 연료통이 크기가 달라요?
여기가 아마 팔십 리터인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가 구십오 리터가 들어갈 거예요. 이쪽 지역 근방으로 해서 고급유 기준으로 만땅에 들어가면은 한 이십만 원 좀 넘게 나와요.
와, 이십만 원이 넘게 들어간다고?
네.
대박이다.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그럼 몇 킬로 타요? 이십만 원 넣고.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 이십만 원을 넣어도 육백 킬로미터밖에 못 합니다.
이십만 원 육백 킬로미터. 이거는 일반인들이 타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수치다. 그죠? 디젤은요?
어, 저는 거의 그냥 만땅을 안 넣고 항상 일정 금액을 넣긴 하는데요.
아, 만땅을 안 넣으시나요? <laughs> 만땅을 넣을 필요가 없는 건가? <laughs> 그죠?
예, 저는 일단 출퇴근 거리가 좀 짧고 주행을 장거리를 잘 안 하는 편이기도 한데 제가 한 팔만 원 정도를 주유를 하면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차고 있습니다.
팔만 원에 사백 킬로미터.
예.
와, 그럼 두 배 이상이 차이 나는 건데 사실. 유류비 차이가 이렇게 가솔린과 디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요.
근데 디젤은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나요?
요소수 근데 얼마 안 하니까요. 요소수 해봐야 만 킬로에 한 번씩 넣는다고 해도 뭐 요소 넣을 때 뭐 만 원, 이만 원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미비한 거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 그리고 우리가 그 소음 테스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실내에서 제가 그 가솔린 차량, 디젤 차량 다 시동을 걸어봤어요. 걸어봤을 때 가솔린이 의외로 많이 시끄럽더라고요. 엄청 시끄럽던데? <laughs> 디젤이 조용하고? 그 이후에도 시동을 계속 걸어보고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가솔린 자체가 그렇게 조용하진 않더라. 조용한 엔진은 아니다. 그러면은 이 사천만 원에 대한 갭 차이가 사실 가솔린 모델을 왜 사야 되는지 지금 전 모르겠거든요. 대화를 나눠보니까.
맞습니다. 저도 그래서 고객님들께 항상 추천드릴 때 디젤을 <laughs> 적극 권유드립니다.
아, 가솔린을 살 필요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거는 지금 이오공 모델이잖아요. 네. 근데 디젤 모델 중에 또 삼백 모델도 있단 말이죠.
예, 중간 트림이고요.
일일공에 이오공 디 기준이잖아요. 네, 그럼 디 삼백이라는 상위 트림이 있거든요. 디 삼백이랑 이 사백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차이가 어떻게 나요, 얘랑?
제가 봤을 때는 익스테리어랑 엔진 빼고는요, 옵션으로 봤을 때 동일하나? 근데 거기까지 올라간다고 해도 차량 금액이 이천만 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피사백이.
아, 얘가 더 비싸다.
예. 이게 단순히 그냥 엔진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그러면 뭐 여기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겠지만 뭐 엔진 차이 하나만으로 이천만 원의 갭이 차이 난다 라고 하면 이 디젤 아까 유류비 보셨잖아요. 유류비 저렴하죠? 엔진, 진동소음, 사실 이 가솔린이 더 시끄럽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천만 원에 대한 비용을 주고 가솔린을 살 가치가 어떤 게 있냐라고 물어보고 싶은 거죠.
그 피사백인 이유가요, 마력수가 사백 마력이에요. 이 디펜더라는 차량이 오프로드랑 on-road를 겸용으로 해서 나오는 건데, 그래도 기능이나 이런 정보를 봤을 때는 아무래도 오프로드 쪽으로 좀 더
그쵸. 오프로드에 특화되어 있는 차량은 맞죠?
그쵸. 이제 거기서 출력까지 좀 더 괜찮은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러면 엔진 제원상으로 봤을 때 이 마력이 높지 사실 토크가 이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순간순간적인 힘은 당연히 이 디젤이 압도적일 거고, 뭐 얘도 뭐 부족하진 않습니다만 이제 최고 출력을 내는, 진짜 쥐어짰을 때 얘가 출력이 높은 거거든요. 이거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가 차량을 실제로 판매하는 사람들인데 가솔린, 디젤 어떤 게 더 많이 팔리나요? 디펜더가?
디펜더는 디젤이 더 많이 팔립니다.
디젤이 더 많이 팔리죠. 그럼 가솔린 선택한 이유가 뭐냐니까 진짜.
지금 개인적인 성향.
개인적인 성향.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일단 디젤은 노후 경유차가 됐을 때 따로 문제가 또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차는 그렇게 가격이 낮은 가격의 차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좀 차량을 오래 운행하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은 저는 사실 가솔린을 가는 걸 제안드리고요.
아, 잔고장 부분, 유지보수 부분 때문에.
저는 생각이 지금도 계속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경유차를 오 년 이상 보유를 하고 내가 계속 탈 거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가솔린 차량이 좀 고장이나 이런 부분도 훨씬 적지 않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단순 한 번의 고장으로 인해서 이 엄청난 유류비를 감당하고 차량 금액이 이천만 원 혹은 사천만 원까지 높은 이 가솔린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건가를 생각해 본다면, 아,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이거 선택한 이유가 아, 갑자기 생각났어요.
어, 선택한 이유가 뭔지 난 모르겠어 진짜.
저는 운전할 때 운전에 재미가 필요한데, 아, 랜드로버 삼천 디젤 한번 탔었잖아요.
진짜 벨라를 탔었으니까 뭔가 다른 걸 타고 싶었다는 거잖아요.
그거 탔을 때도 운전에 재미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그죠? 뭔가 다른 걸.
그 이후로는 계속 가솔린만 탔으니까 차를.
자, 그럼 우리가 이런 대화를 통해서 지금 다 장단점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다시 구매를 하더라도 가솔린을 구매합니까? 디젤을 구매합니까?
저는 가솔린 구매요.
가솔린을 구매한다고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두 대, 두 대를 다 타봐도 얘가 훨씬 더 부드럽고 이 차량 특성이 좀 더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더해 가격까지 이렇게 저렴하다면 저는 디젤이 맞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엔진 차이에 이천만 원 차이 나는 거죠. 디 삼백으로 봤을 때. 근데 이 이오공이랑 비교했을 때는 익스테리어, 뭐 실내 인테리어 재질, 마감, 뭐 소재 그 차이랑 헤드업 끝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가성비가 제일 좋은 건 이 차지. 본론으로 들어가서 가솔린 차주는 다시 가솔린을 산다고 합니다. 디젤 차주분은 다시 구매를 한다면 디젤을 구매하시겠습니까? 가솔린을 구매하시겠습니까?
일단 뭐 제 개인적인 재미나 이런 부분을 좀 생각했을 땐 가솔린도 한번 몰아보고 싶긴 합니다. 가격적인 측면도 차량을 구매할 땐 고려 안 할 수 없다 보니까 사실 누가 봐도 가솔린 디젤 구분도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가격까지 고려하신다면 디젤이 맞는 거 합리적인 방안 같습니다.
그런 거네요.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이 디젤이 확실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빌려 탄다면 그냥 한번 타보고는 싶다.
사실 이게 마력 이런 얘기를 할 것도 아닌 게, 이 디펜더를 타고 사실 험로를 갈 일이 정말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저 특화된 모델이긴 하지만 네. 사실 여건상 오프로드를 즐겨하기는 어렵죠. 그리고 일억 이상 고가 차량들을 그런 험로를 주행하려고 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예, 그거는 개인의 이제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디펜더라는 차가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런 차량들은 딱 특색이 있거든요. 오프로드를 잘하는 차가 아니고 그냥 on-road에 중심화되어 있고 패밀리카에 좀 특화되어 있는 에스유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잘 해낼 수 있는 패션카 느낌?
오프로드 잘해요? 온로드 잘해요? 그리고 패밀리카로 써도 부족한가요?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 디자인 훌륭해요. 실내로 들어갔을 때 감성적인 부분도 충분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디펜더는 정말 매력적인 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매력적인 이 디펜더, 또 랜드로버에 대한 브랜드잖아요. 이슈가 항상 많이 되죠. 잔고장이 엄청 많다라고 하는데 이 두 차를 실제로 운행했을 때 잔고장 없었습니까?
디스플레이 쪽은 확실히 문제가 없어요. 그 벨라 탔을 때는 막 가끔씩 검은 화면밖에 안 보이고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몇 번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근데 디펜더는 고질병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스피커가 좀 찢어지는 듯한 소리들이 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 특정 음악이 아니라 그냥 스피커에서.
네네.
실제 디펜더 차주잖아요. 비엠더블유도 탔었고 수입차 브랜드를 굉장히 많이 탔잖아요. 그 서비스 센터 랜드로버 어때요 실제로?
저는 솔직히 말하면 비엠더블유가 서비스 센터 대응 면에서는 좀 더 안 좋았어요, 저는.
아, 비엠더블유가 또 안 좋았다.
근데 그 안 좋았던 이유가 물론 당연히 수요가 많다 보니까 그쪽 일정도 많이 빡빡할 거 아니에요. 많이 들어온 차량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약을 하게 되면은 보통 삼 주 내지 사 주 정도는 걸려.
대기기간이 길다.
예, 맞아요. 근데 랜드로버 같은 경우는 전화를 하면은 보통 일, 이 주 내에는 예약 일정을 잡았습니다.
예, 이거 뭐 지역에 대한 특성도 있을 겁니다, 네. 사실은. 하지만 실제로 느꼈던 건 랜드로버의 서비스가 좋았다. 그럼 직원들에 대한 대응이나 응대 뭐 이런 것들은 좋았나요?
그거는 비엠더블유랑 이제 랜드로버 둘 다 만족했습니다. 대신에 그건 있습니다. 확실하게 처리를 해주냐 안 해주냐.
랜드로버 확실하게 처리해 줍니까?
뭔가를 했다고 하긴 하는데 이게 개선이 안 돼서 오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따로 탁송도 따로 진행을 해줬고, 예, 근데 그런 부분에서 대응을 잘해줬지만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웬만해서는 수리가 다 돼서 왔어요.
뭐 이거는 이제 고장이 어떻게 나는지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전체적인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 그러면 <laughs> 여기는 뭐 랜드로버 서비스 뭐 문제 있어요?
엔진오일 누유가 살짝 보여가지고 한번 방문 신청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근데 사실 저는 벤츠 같은 경우는 서비스센터가 근처에 있음에도 한 일주일 반 정도 걸렸었습니다. 그래도 좀 빠른 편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저희 와이프가 예약을 하고 그 다음날 바로 정비가 들어갔어요.
어, 바로 정비를 했어요.
예, 바로 정비가 됐고 그날 물론 가서 대기를 하는 시간은 좀 길었다고 합니다. 본인 순서가 오는 데까지. 근데 보통 제가 비엠더블유도 저도 탔었기 때문에 비엠더블유 정기 점검 한번 받으려면 뭐 전 삼 주 혹은 두 달 막 이렇게도 대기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고장이 나더라도 입고시키려면 뭐 일주일, 이주일 당장 간파된 사고가 아니라면 바로 안 받아주는데 얘는 하루면 제가 점검을 받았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서비스 센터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 그 옛날에 랜드로버의 서비스 센터가 안 좋다라는 얘기는 좀 옛날 말인 것 같고요. 특정 고객에 의해서 좀 파장된 사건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 랜드로버 디펜더, 네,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의 차주를 어, 직접 모시고 이렇게 후기를 좀 들어봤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이 디펜더를 구매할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솔린, 디젤 선택함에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디펜더가 참 매력적인 차량이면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어, 만족스럽게 타고 있고. 그래서 이 정보를 드림에 있어서 저희가 좀 어, 라이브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섞여 있을 수도 있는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디펜더를 구매하고 싶은데 가솔린, 디젤 내가 다 타보고 결정하고 싶다, 뭐 흔하지 않잖아요. 전시장 가서도 안 해주지 않을까요? 차가 보통 없잖아요.
그쵸.
근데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요, 여기 차가 다 있어요. 다 직접 타보시고 어, 경험해 보시고 실제 차주분들한테 얘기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아까 프로모션 받은 것들 더 많이 요구하시고, 네, 그렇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좋습니다.
괜찮죠?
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